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세 개짜리로
네.
또 하나 방향 바꿔서 대나무 이파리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네. 여기서 나중에 하고 나서 똑같아지면은 하나 이렇게 끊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끊어주면 돼요. 그럼 달라져. 자, 우선 여기까지만 해놓고 감이 들어가는데, 자, 우선 뭘 해야죠? 그럼 꼬다리 하나만 있는 거 보여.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완전히 다 노출 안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주고서 여기까지 닿지 않게 해서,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이쪽이 살짝 남아도 괜찮아. 하나 해주고, 보통 이제 많이 할 때는 안 보이는 부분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다, 닿으면 안 돼요. 음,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 살려주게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다 하나 더 해볼까? 닿지 않게, 닿지 않게, 닿지 않게. 이렇게만 해놔도 돼요. 그리고 끝에다가 여기 하나 찍고, 여기 끝에다가 꼭 안에다가 하나 찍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너무 새파랗게 만들지 말고요.
네.
살짝만 해서 그냥 이렇게 있다 정도만 이렇게 다 바르지 말고. 음. 그러고 나서 보통 그 가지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서부터 해서 안쪽에다 이렇게 하나씩 하셔도 돼. 이렇게. 그러면 그냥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끝에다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반만 접힌 거라 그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쪽에다가 빈 데다가 공간을 처리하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이 보충을 할 때 이런 데다가 하나 좀 더, 아유, 이렇게 할 때 이 공간, 예, 할 때 그냥 이렇게 한 좀 옅은 걸로 한 번씩 더 하시면 돼.
네네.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이 반만 또 보이는 거 이렇게 돼요. 사실 여기 똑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가 가지로 빼면 된다 그랬어요.
네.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가지가 이 라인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쪽 라인을 봐서 하나 정도 이렇게 빼놓으셔도 돼.
네.
음. 이렇게 해보세요.